가위로 무쌍 한번 찍어봐야 되나? 또? <laughs> 자, 반갑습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theyarecoming. 그냥 여기 이미지에 나와 있는 것처럼 좀비를 잡는 그런 게임이라고 합니다. 간단하지만 쉽지 않다고들 하거든요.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갑시다. 플레이어 이름 느려용. 컨트롤을 확인하려면 에프일, 더블유에이에스디, 음, 재장전 R, 발차기 스페이스바. 발차기를 할 일이 있을까? 방금 총 들고 있는데 이거? 아, 클릭할 때마다 해야 하네. 오케이 오케이. 어, 마, 막아? 오케이 오케이. 쉬운데? 어, 느리잖아. 쉬운데? 쉽다. 속도 너무 느렸죠 방금? 킥 훈련. 킥은 좀 지켜볼게요. 뭐야, 무기가 엄청 많네. 음, 뭐야 이건. <laughs> 미친 거 아니야? 자, 오케이. 일 번 누르면 이거 수류탄 날아가는 건가? 오케이. 쉬운데? 어, 레밍턴. 이건 별로 안 좋아 보이고, 글록을 살까요? 어, 글록 사자. 오케이. 아, 내가 생각해보니까 무기를 딴 걸 안 써봤네. 이거 다른 무기 써봐. 오! 아, 두 발이야? 오케이. 일단은 권총이 좋은 것 같아요. 발로 차봐. 어? 아, 좋네. 발차기 강화해야겠다. 아, 막 엄청 어렵진 않아요. 어. 오, 최종 업그레이드. 뭐가 바뀌었어? 더 세지나? 어, 뭐야? 아, 아, 겁나 오래 써. 어, 잠깐만. 웨이브 수가 늘었다. 어, 덩치 큰 애도 나왔습니다. 어. 머리 싸줘. 음. 오케이. 아, 이 큰 애가 잘 안 죽네. 이제 문제는 이 헬멧 쓰고 달리는 애들 잘 안 죽어. 일단 여기까지는 쉬워서. 음. 그 보니까 한 삼십 일차부터 어려워진다고 하더라고요. 어, 그때까지 버텨보겠습니다. 삼천 원? 어, 이 정도면 훈련 한번 포기하고 이거 살만하죠? 어딨어? 골디. 그래. 나의 파트너 잘해보자. 얘도 총 쏘면 죽나? 일로 와봐, 골디. 오, 잠깐만, 잠깐만. 다리, 다리. 다리 쏴버려. 오, 잠깐만. 야, 야, 야. 한 개가 왔다, 한 개가 왔다. 벌써 한 개인가? 네. 머리, 머리. 아, 확실히 이제 이, 뭐야, 똥 쌌어? 아니, 알을 싸라니까 똥을, 진짜 똥을 쌌네. 오, 개까지 나와? 아, 잠깐만. 오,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 어? 어, 이러면 안 돼. 곤란해. 곤란해. 어, 다, 오, 야, 나 끝까지 왔는데? 잠깐만. 오케이. 깼, 깼나? 해치웠나?
Eight hours later.
오, 참수, 아, 아, 목 자르는 기능이 있는 거야? 아, 와, 이거 한번 써봐야겠다. <laughs> 써봐. 이따가 몇 마리 안 남았을 때 한번 목 한번 따보자. 잠깐만, 일로 와봐, 너. 목 한번 따보자. 어? 아, 너, 어, 아, 뭐지? 좋은 건가? 일로 와봐. 샥. 어? 아니, 뭐야, 좋잖아? 샥. 샥. 아, 너무 짧다, 근데. 똑. <laughs> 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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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은데? <laughs> 똑. 아, <laughs> 참수가 백 퍼센트인 거 없나? 어? 뭐야, 참수 백 퍼센트. 어? 아, 이거다. 아, 이거 사야겠다. 잠깐만. 가위 업그레이드를 위해서 존버한다. 가위로 무쌍 한번 찍어봐야 되나? 또? <laughs> 아니, 게임이 너무 쉬워버리, 쉬워졌는데, 이게? 어, 이러면 안 돼. 곤란해. 곤란해. 오, 야, 나 끝까지 왔는데? 자, 헤드헌터 하는 거야, 헤드헌터. 자, 자, 오늘 나는 헤드헌터야. 어, 일로와. 자, 너도 목. 그래. 좋아. 가위 업그레이드 바로 해.
아, 오케이. 가위 업그레이드 해줬습니다. 자, 가위, 가위의 힘을 보여. <laughs> 좋아, 가위의 힘을 보여줘. 오, 좋아, 좋아. 길어졌어, 더. 오케이, 가자. 와, 참수 백 퍼센트 시원하다. 어, 가자. 어, 아, 여러 명도 되네, 이제. 오케이. 좋아. 다 들어와. 어? 바리게이트? 여기다 설치를 한 다음에 난 여기서 이것만 하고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아, 이게 답이네. 아, 오케이, 오케이. <clears throat> 완벽하다. 이제 총 달아줘야겠다. 총을, 아, 관통.
용님한테 쉬운 게임이 있다는 게 신기.
아이, 쉽죠. 게임. 게임 너무 쉽죠. 관통되는 총 뭐 없나? 이런 거 해줘야겠다. 어, 이런 거 해줘야겠네. 그러면 이백이십까지 또 모아봐야겠죠? 무난해, 무난해. 어, 무난해. 나쁘지 않아. 자, 이럴 때 한 방 쏴주고, 여유 있을 때. 자, 이렇게. 그렇지. 어, 아, 육백이야? 육백? 잠깐만. 천 골드. 오만? 어? 아, 천 골드를 하면 더 싸네? 돈도 모아야겠다.
Many months later.
아, 이 어렵다는 게 무슨 소린지 이제 이해했습니다. 이거 사볼까? 아, 어쨌든 가장 비싼 거니까. 예. 얘는 가위를 뛰어넘을 수가 없어요. 참수가 낮기 때문에 가위 그대로 가고, 자, 파트너는 얘. 예, 드론이죠. 드론. 자, 좋아. 어떤 건지 한번 쏴볼까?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이러면 훨씬 쉬워질, 쉬워질 것 같죠? 내가 장전하는 동안 얘가 쏴주는 거야. 그리고 나는 다시 앞으로 나가. 오. 자, 이제 뒤로 왔다가, 자, 앞으로 다시. 바로 죽지는 않나 보네. 오케이. 유탄 한번 써볼까요? 어? 뭐지?
어, 좋은데? 유탄 좋은데? 자, 이렇게 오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이거 한번 해볼게요. 이거를 이걸로 한번 바꿔볼게요. 볼까? 나쁘지 않을지도. 아, 나쁘다. 나쁘다, 나빠. 나, 나빠, 나빠. 야, 야, 야. 야, 너무 나빠, 너무 나빠. 이 관통력이 조금 있는 것 같긴 한데, 관통력은 중요하지 않아. 유탄은 그냥 관통이 필요 없거든. 자, 칠십칠 일째인데 오늘 이거 팔십 일째까지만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어, 팔십 일째까지 하고 죽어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아, 아, 오늘 아주 재밌게 했어. 어, 오늘 진짜 재밌었다. 자, 마무리. 뭐야? 천일을 버텼어? 자, 오늘은 이렇게 theyarecoming 게임 해보면서 열심히 좀비 막아봤는데요. 이게 초반엔 이게 왜 뭐가 어렵다는 거야 라고 했는데 가면 갈수록 확실히 어려워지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할게요.